이번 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 실트론 미 상무장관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자, 6억 원 달러 투자할 테니까 좀 도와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SK 실트론이라는 회사는 반도체 소재 전문 업체이고요. 웨이퍼, 그 다음에 제조공정, 그 다음에 품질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이 그룹은 원래 그 LG그룹에서 되어 있다가 뭐 중국에서 사업을 하다가 잘 안 돼서 SK그룹이 이제 인수를 해서 SK 실트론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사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미국이 반도체 공급망의 기여를 위해서 6만 달러 이상을 웨이퍼 생산 시설에 투자하기로 약속을 했고요. 이것은 이제 기존 투자에 3억 달러를 한 번 더 투자하는 식으로 6억 달러가 결정됐다고 합니다. 자, SK 실트론 CSS가 이제 미국의 듀폰 웨이퍼 사업부를 인수하면서 만든 현지 자회사라고 합니다. 이 회사는 전기차용 탄화규소, 그다음 SiC라고 하죠. 웨이퍼의 중요성과 그에 따른 수요 증가를 감안해서 향후 5년 동안 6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2024년까지 반도체 시설 투자를 집행하는 기업에 최대 40%까지 세액공제를 해줄 예정이기 때문에 미국 내에 이제 투자를 강요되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죠. 이 기회를 이용해서 투자하는 게 더 좋다고 판단하는 것이고요. 어차피 투자할 거면. 자, 그리고 나서 이게 SK 실트론과 함께 반도체 공급망의 관련 자료를 제출한 SK는 답변지에 전반에 걸쳐서 제품 수급에 관한 문제가 전혀 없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업계는 다른 제품이 다른 종류의 반도체에 비해서 단기적인 수급 변화에 대응하기 수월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추가적으로 곁들였다고 합니다. 자, 그럼 관련 차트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먼저 SK 실트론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 SK입니다. 자, SK 뭐 일봉상, 주봉상으로, 월봉상으로도 마찬가지로 좀 많이 보여드려서 주봉상으로만 갖고 왔고, 네, 지속적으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뭐 말씀드렸다가 한 8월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때 못 잡은 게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점차 내려왔을 때 또 계속 지속적으로 뉴스가 나와서 계속 잡아야 된다. 주가 변동 거의 없지 않느냐. 거의 여기 박스권 그리면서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네, 결국에는 연말에 로 가면서 지금 수급이 상태가 좀 안 좋아지고 코스피 3000이 깨지면서 결론적으로는 반등의 여지는 주지 못하고 그 박스권 하단까지도 돌파를 하고 지금 현재 내려간 상태입니다. 물론 이 내려간 폭이 더 커져 내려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이번 주 주봉, 그러니까 다음 내일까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는지 확인을 조금 해야 될 것 같고, 이게 단발성으로 그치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주까지는 봐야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혹은 11월 끝날 때까지 요 지지선을 회복을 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강력하게 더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그때는 아, 좋은 기업 이럴 때 좀 장기적으로 담아두고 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오히려 거의 마지막 지지선까지 깨졌기 때문에, 그죠? 3월달 지지선 깨졌기 때문에 이 지지선 다음은 여기 거의 맨 밑에 있는 10만 17,900원 정도인데, 네, 이거 말고 뭐 월봉으로 보면은 정말 코로나 때 15만원대 요거 외에는 지금 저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17만 9,500원 사이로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는 이제 추세인데, 만약에 진짜 다가온다고 하면 거의 마지막 지지선이고, 그렇기 때문에 담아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물론 자금의 여력이 있으신 분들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모든 종목이 지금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LG는 9만원이 깨졌고요. 삼성물산도 거의 지금 11만원대까지 왔고, 뭐 CJ는 이미 진작에 10만원 깨졌고, 네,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굳이 SK 사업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기업이 내려가고 있고, 심지어 삼성전자도 오늘 7만원 다시 깨졌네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투자를 안 하는 회사도 아니고 앞으로 발전 방향성이 없는 회사도 아니고, 그래서 괜찮다고 저는 봅니다. 자, 그 다음은 SK 하이닉스입니다. SK 하이닉스도 일봉상으로 굉장히 크게 한번 내려갔었다가 주봉상으로 지금 봤을 때 요 지점이죠. 예, 9만원 정도, 거의 10만원 초반대까지 찍었다가 지금 점차적으로 다시 올라오곤 있는데 오늘도 조금 약간 떨어지고 있죠. 네, 10만 6,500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지난 일봉상으로는 거의 9만원 초반대까지 내려갔다고 왔네요. 그거에 비하면 지금 뭐 만원 정도 오른 거긴 한데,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뭐 업황에는 문제가 없는데, 전체적인 이제 그 섹터가 좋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지수가 좋지 않다 보니까, 네, 지수에 영향을 받는 이제 시총 2위 기업이다 보니까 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과거에 지금 떨어졌던 이 상승, 이 하락폭들 어느 정도 회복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다시 회복하는 도중에 떨어졌고, 다시 완벽하게 지금 거의 절반 정도 회복했기 때문에 물론 좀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뭐 다시 한번 어느 순간은 뚫겠죠. 이게 올해까지만 좀 그럴 것 같고 내년이 되면 좀 방향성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거의 주가를 거의 다 회복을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실적이 좋습니다. 실적이 좋고 SK 하이닉스는 과도한 저평가라고 뭐 투자 보고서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아직 안 떴나요? 네, 아직은 실적이 안 나왔네요. 아직 실적이 안 나왔고, 아직 실적이 안 나온 게 조금 큰 것 같습니다. 아직 실적이 안 나온 게 좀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네, 뭐 SK 최대 주주는 SK 스퀘어로 이전이 되죠. 네, 그거 이제 흔들림 없게 여러분들 정보 제공차 알려드리고요. 외국인은 꾸준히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그렇게 긴장하지 마시고요. 물론 단기적으로 연말까지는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예, 그 말씀을 좀 드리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SK 실트론에 대한 영상이고요. SK 실트론을 회사 소유하고 있는 SK와 그 다음에 SK 실트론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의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는 SK 하이닉스까지 차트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